선생님 왜 이 책을 추천하셨어요? 라고 반문했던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이 책 읽고 나서 저도 법 관련 일을 하고 싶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재밌는 소설을 밤새 읽었을 뿐인데 다 읽고 나면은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공부하게 되는 정치와 법 관련된 지식들이 머릿속에 들어올 수 있는, 공부에도 도움이 되는
생기부에 쓸만한 책이 뭐 있을까 이런 관점으로 보셨을 것 같아요.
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쌤홍쌤의 홍쌤입니다.
영쌤. 문과에서 일 등 하면 어디 갈 것 같으세요?
과거의 대입을 생각해보면 교대, 경영대, 법대 이런 식으로 갔던 것 같아요.
요즘 문과 일 등들이 제일 많이 희망하는 과가 로스쿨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법 쪽으로 조금 좁혀지나 봐요.
네, 그쵸. 요새는 교대가 또 인기가 예전만큼 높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법 관련 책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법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실제로 법조인이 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문학과 비문학으로 총 네 권 준비했어요.
모두 현장에서 학생들의 반응이 최고였던 책들만 간추려온 거기 때문에 다 읽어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처음 소개하는 책은 얼룩이라는 얇은 소설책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소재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촉법 소년인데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자기 또래가 나오는 문제를 정말 현실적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책 가지고 수업할 때 애들이 이 농담을 진짜 많이 해요. 선생님, 저는 지금 촉법소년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네, 저 이 학원에서 뭐 하나 좀 가져갈게요.
아, 진짜 애들 같다. 이런 애들이 뭘 나쁜 짓을 저지르지도 못할 애들이 있고, 촉법 소년이라는 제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해서 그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네. 그쵸. 그렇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왜 촉법소년이 이슈가 많이 되기도 하고 또 너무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 이게 과연 윤리적으로 타당한가, 그 아이들을 감싸주는 것이 과연 미래를 위해서 더 나은 선택인가에 대해서 실제로 이 촉법소년에 대한 것이 논술시험에서도 활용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 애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잘못을 저질렀던 아이가 아이돌이 돼요. 그러니까 촉법 소년이라서 그 당시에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어떤 벌을 받지 않았는데 아이돌이 되면서부터 문제가 되니까
그쵸. 충분히 현실에서 일어날 법하고 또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정말 재밌게 읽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이돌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곁다리로 좀 재밌는 활동을 했었는데요. 본인들이 활동하면서 위로를 크게 받았던 책, 많은 성찰을 할 수 있게 해줬던 책, 이런 것들을 막 추천하더라고요.
서점 가보면 아이돌 추천책이 딱 눈에 띄기도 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아이돌이 추천한 책들을 저마다 한 권씩 읽고 정말 이건 찐이다, 이건 진짜 니네도 읽어봐라 라는 책을 한번 추려보는 활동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나중에 한번 그것도 저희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모로 아이들이 관심을 갖게 해줄 책 얼룩을 소개해드렸고요.
두 번째 책은 존 그리샴의 시어도어 본 시리즈입니다.
이 존 그리샴 소설 홍쌤 읽었던 기억 나세요? 저는 대학 때 이 사람 소설에 푹 빠져가지고요. 필력이 상당하잖아요. 게다가 전직 변호사 출신이어가지고 이분이 쓴 법정 드라마는 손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주인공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소년인데요. 그래서 우리 자녀분들이 더 몰입해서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친한 친구가 갑자기 납치를 당하게 되면서 시작되는 미스테리 스릴러물인데요.
이 친구를 도와주겠다는 일념 하에 법에 대한 공부를 막 하는 거예요.
맞아요.
성장해가는 과정이라서 애들이 영웅이 되어가는 성장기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법적인 영웅이 되어가는 이야기라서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게다가 법에 관련된 굉장히 깊이 있는 지식들이 풍부하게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나는 되게 재밌는 소설을 정말 밤새 읽었을 뿐인데 다 읽고 나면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공부하게 되는 정치와 법 관련된 지식들이 머릿속에 그득그득 들어올 수 있는 공부에도 도움이 되는 문학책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근데 아쉬운 게요. 일, 이 권까지는 번역이 되어 있는데 다른 책들은 원서로 구해서 읽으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음,
애들을 요즘 애들은 사실 영어를 굉장히 잘해서 오히려 원서 읽어서 영어 실력도 쌓고 이런 재미있는 법학 지식도 읽을 수 있어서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영어 공부까지 덤으로 하면 더 좋겠네요.
비문학 두 권인데요. 법조인 분들이 쓰셨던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은 디케의 눈이에요.
우리 자녀분하고 부모님께서 같이 읽으셔도 좋으실 것 같은 게요. 저도 아이들 때문에 읽어봤던 책인데 생각 외로 굉장히 깊이 있게 우리나라 법과 정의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던 책이기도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책을 한번 읽어봐 라고 하고 줬던 제자들 중에서 선생님 왜 이 책을 추천하셨어요? 라고 반문했던 아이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정말 단 한 명도 없이 모두가 다 선생님 이 책 되게 좋았고 좀 감명받았고 이 책 읽고 나서 저도 법 관련 일을 하고 싶다는 희망이 생겼어요. 그 이야기를 저한테 많이 들려줬던 귀한 책입니다.
이거 어른들이 읽어도 굉장히 재미있는 책인데요. 흥미로운 사건들을 다루기도 하고요. 법책들이 재밌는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법은 어떤 것이야 라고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지만 정의로움과 법이라는 제도가 있는 의미와 그것이 할 수 있는 역할과 그 사이에 낀 법조인으로서 고민을 하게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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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게까지 우리가 법조인이 아니니까 고민을 안 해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지점들을, 묘한 경계들을 알게 될 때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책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책은 검사내전입니다. 아, 이 책은 드라마로도 만들어진 적이 있잖아요.
이 책은 뭐 워낙 유명한 책이죠. 아이들이 이거 읽을 때마다 막 흥분하면서 아, 나도 검사를 해볼까?
아, 왜냐면 되게 재밌게 써있거든요. 이게 어떤 우아하고 멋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범죄자를 만났을 때 당황스러운 아주 날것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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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우리 어머님들께 살짝만 좀 재밌는 에피소드를 <laughs> 들려드리자면 저도 그 부분 읽고 깔깔 웃었고 우리 제자들도 너무 웃겼대요. 사기꾼 할머니가 체포되어 오셨는데 <laughs> 검사님이 이렇게 취조를 들어가니까 충격을 받고 졸도하신 거예요. 초창기 때 그쵸, 막 입에서 거품 물면서 내가 이분을 너무 놀라게 해드렸나 싶어가지고 어 할머니 할머니 이러는데 세제 냄새가 확, 그래서 세제를 먹고 취조실에 들어가서 <laughs> 어떻게든 그걸 미루는 분들이 또 많다라는 에피소드들도 실려 있습니다.
거품 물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요, 이 책 읽고 나면은 아, 검사라는 직업이 그냥 이렇게 마냥 추상적이고 딱딱한 직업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들을 만나고 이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어떤 실질적인 직업으로서 다가오는 모양이더라고요.
사실 워낙 뛰어나신 분들이라서요. 정치에 한 번씩 몸을 담으셨던 저자의 분이라서 에 대한 뭐 선호도가 있으실 수는 있어요.
그쵸.
저희는 학생의 시점에서 법이라는 거에 관심을 갖게 해주느냐라는 기준으로 이 두 책을 골라봤습니다.
네.
오늘은 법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해주는 책을 네 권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책 리스트에 더 귀가 쫑긋 세우셨을 것 같은 분들은 아마 생기부에 쓸만한 책이 뭐 있을까 이런 관점으로 보셨을 것 같아요.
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요, 로스쿨 진학을 희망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법학과를 희망한다고 해서 무조건 생활기록부에 모든 책을 이와 같이 제목에 법이 들어있는 <laughs> 그런 책으로만 가득 채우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이제 다양한 분야를 통해서 어떤 책을 읽든 이 친구는 사회 정의와 법으로 관심이 수렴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더 세련된 어필되는 그런 방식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찐팬이냐 아니라 가를 때도요. 타이틀곡만 아는 팬보다는 앨범 수록곡의 가장 마지막 곡을 알고 있는 사람은 진짜 구석구석 다 알고 있구나 하면서 인정해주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법학과에 가고 싶으면 어떤 주제에 다른 무엇을 보아도 법이 떠오를 만큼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좀 쉽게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음, 그쵸. 네. 의과대학생인데 본인이 좋아했던 책이 무엇인지 소개해주는 그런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과생이지만 소설을 추천하는 이유를 들여다보시면 저래서 의대 가는구나 하고 납득이 가실 건데요. 법대를 희망하신다면 이 맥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학원 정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뒀으니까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안녕.
안녕.